반갑습니다. 올바르게 차량을 판매하는 올바른 중고차의 황의진 팀장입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야외 촬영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오늘 보실 차량은요, 스포티지R 차량입니다. 자, 소형 에스유브이의 아주 강자라고 할 수 있는데 스포티지R 이륜 TLX 최고급형 차량입니다. 옵션 풍부하고 내외관 깨끗하게 잘 관리해 주신 차량입니다. 어, 지금부터 저와 함께 어, 스포티지R 차량 외관 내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포티지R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먼저 확인할게요. 일육나에 육칠삼이, 제가 매입한 실차주 실매물임을 약속드립니다. 자, 이 차량 외관 깨끗합니다. 자, 사고 교환 전혀 있지 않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천십삼 년 사월 등록에 현재 주행거리 팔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사고 교환 전혀 없는 차량이에요. 자, 외관 먼저 살펴보면요, 본네트 상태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된 모습 확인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릴 부분에 있어서 특이사항 전혀 있지 않고요. 자, 헤드램프 아주 깨끗하게 깔끔하게 잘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사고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용도 이력도 없고요. 하체 누유 또한 전혀 있지 않으니까, 어, 염려 없이 타실 수 있는 중고 차량입니다. 자, 지금 타이어 상태 한번 볼게요. 타이어 트레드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오십 퍼센트 정도 확인할 수 있고요. 어, 휠 상태 좋습니다. 깨끗하게 잘 관리된 모습 확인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외관 특이사항 전혀 있지 않아요. 사고 교환이 없기 때문에 외관 특이사항 전혀 있지 않습니다. 자, 실내 시트 한번 살펴볼게요. 네, 운전석 시트 특이사항 없이 잘 관리된 모습 확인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보이시죠? 네, 깨끗한 어, 실내 시트 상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뭐 트립 부분도 깨끗하죠. 깨끗한 트립 부분도 확인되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은요, 어, 유지관리 비용 들어가실 게 없이 바로 타시면 되는 차량인데요. 중고자동차는 사신 이후에 비용이 안 들어가는 것 또한 중요한 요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뒤에 트립도 아주 깨끗하죠. 네, 깨끗하게 잘 관리해 주셨고요. 어, 뒤에 열선, 열선 시트가 다 들어갑니다. 가죽 상태 너무 좋습니다. 뒷자리는 앞자리보다도 더욱더 좋은데 앞뒤 뭐 시트 상태는 어, 굉장히 좋다라고 제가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실내 천정 부분도요, 뭐 비교적 양호한 상태 확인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뒷타이어도 한번 볼게요. 음, 뒷타이어가 트레드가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 남은 트레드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휠 상태 좋습니다. 자, 뒤에서 본 모습입니다. 자, 이 당시에 스포티지R 차량 상당히 인기가 많았는데 정말 합리적인 금액에 이제는 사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어, 전국 최저가 판매 금액 약속드립니다. 이 그룹에서 단연 이 차가 가장 가성비가 좋다라고 느끼실 수 있게 한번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LX 최고급형입니다. 자, 보이시죠? TLX 최고급형이고요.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자, 트렁크 내부 공간, 어, 소형 에스유브이지만 그래도 넉넉한 내부 공간 확인되고 있고요. 뭐 유모차 같은 거 충분히 실으시고도 여유 공간이 있으시고, 뭐 시장 보신다거나, 어, 영업 용도로다가 쓰실 때 각종 물품들 실으시는 데는 넉넉한 수납 공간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상단 부분에 이렇게 luggage 스크린이 있어 가지고 조금 이제 짐이 보기가 좀 가리시고 싶다고 하시면은요, 이렇게 luggage 스크린 쓰셔가지고 가리시면 됩니다. 자, 이 차량 어, 소형 에스유브이지만은 요새 뭐 일 인 캠핑, 이 인 캠핑들 많이 하시는데요. 앞에 의자를 또 앞으로 다 접어 주시면은요, 캠핑 또 캠핑 차박 같은 거 하시는데 뭐 충분히 하실 수 있는 차량이니까 다용도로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넓은 트렁크 내부 공간 한번 확인해 보았습니다. 자, 반대편 측면부 모습도요, 깨끗하게 잘 관리된 모습 확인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흰색이다 보니까 어, 밝은 데서 보니까 더욱더 순백색으로 아주 깨끗하게 보이고 있어요. 자, 상단부에 이렇게 roof rack 보이시죠? roof rack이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어, 저는 개인적으로 많은 차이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roof rack이 있어서 어, 더욱더 균형 있는 모습, 더욱더 갖추어진 차량이다라는 느낌이 있는 차량입니다. 자, 뒷타이어 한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상태 좋습니다. 자, 이 안쪽 트립도 한번 볼게요. 뒤에 안쪽 트립도 네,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져 있고요. 가죽 상태 아주 좋습니다. 자, 열선 시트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조수석 시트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수석 시트 네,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져 있습니다. 깨끗하죠? 대시보드 부분도 아주 깨끗합니다. 네, 대시보드도 깨끗하고요. 제가 이 기능적인 부분들을 이따 실내 옵션 보여드릴 때 다시 한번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트립 부분 뭐 특이사항 전혀 있지 않아요. 자, 이 차량 정말 무난한 에스유브이의 최강자라고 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앞 타이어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휠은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고요. 어, 외관 모습 뭐 사고 전혀 없기 때문에 고민할 거 없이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져 있습니다. 실내 가죽 상태 좋고요. 이 차량 필요 옵션은 다 있는 차량인데요. 실내 옵션 어떤 것들이 있는지 같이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실내 주행거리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어, 팔만 삼천삼십팔 킬로미터 나타내고 있, 있습니다. 자, 트립 부분 이렇게 트립을 눌러주시면은 연비도 나오고 외기 온도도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지금 현재 기온 십팔 점 오 도 나타내고 있습니다. 주유 가능 거리도 나오고요. 요 트립을 눌러서 앞에 요 트립 버튼 보이시죠? 요 트립을 눌러 가지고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 차량 뭐 핸들 비교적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된 모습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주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비교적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져 있습니다. 자, 액티브 에코라 그래가지고 액티브 에코 모드가 있어요. 연료 절, 절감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에코 모드를 사용하시면은요, 차가 약간 덜 나가는 느낌은 있지만 연료비를 절감하실 수 있습니다. 자, 경사로 버튼, 미끄럼 방지 티씨에스 버튼 확인되고 있, 어, 미시, 미끄럼 방지 티씨에스 버튼 확인되고 있습니다.
어, 자, 이 차량 필요 옵션 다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요 통화 버튼이 있죠. 통화 버튼 있으면은 블루투스 기능이 들어가고요. 요 크루즈 컨트롤입니다. 보이시죠? 네, 크루즈 컨트롤이 있어서 일정 속도로다가 운행을 하실 때 사용하시면 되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도 들어가 있는 차, 차량입니다. 어, 소형 SUV 차량에 크루즈 컨트롤이 없는 차량들이 어, 꽤나 있는데 이 차량 크루즈 컨트롤까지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버튼 시동 스마트 키가 있는 차량인데요. 스마트 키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내비게이션 아틀란 쓰리디 내비게이션이에요. 아틀란 쓰리디 내비게이션의 장점은 어, 디엠비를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싸제 내비게이션의 장점은 운행 중에도 디엠비 시청이 가능한데 조금 위험하니까 어, 자중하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화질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아주 선명한 후방 카메라 화질 지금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충분한 옵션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풀 오토 공조기, 풀 오토 에어컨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지금 밖에 기온이 선선해서 뭐, 어, 아직 안 틀어도 되긴 하는데 이렇게 오토 공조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 유에스비만 꽂아주시면 음악 들으실 수 있는 유에스비 단자 확인되고 있습니다. 운전석 이 단 열선 시트 있고요. 조수석도 이렇게 이 단 열선 시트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실내도 깨끗하죠. 어, 흡연 흔적 전혀 있지 않아요. 비흡연 차량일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내부 공간 아주 쾌적하게 특이사항 없이 잘 관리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가죽 시트 상태도 너무 좋고요. 외관도 아주 깨끗합니다. 어, SUV 차량 원하시는 분들, 뭐 아이들 픽업 용도, 어, 개인 종교 활동이나 취미 활동 하시는 분들한테도 추천드릴 수 있고, 출퇴근하실 때, 어, 혼자 출퇴근하시는 분들한테도 단연 이 차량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정말 합리적인 판매 금액으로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밖에 나가서 판매 금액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포티지R 차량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이천십삼 년 사월 등록에 현재 주행거리 팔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한 완전 무사고 용도 이력 없는 누유 또한 없는 차량입니다. 자, 제가 매입한 실차주 실매물임을 약속드립니다. 자, 주요 옵션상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어, 버튼 시동 스마트키 있고요. 쓰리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어, 상단 부분에 하이패스 룸미러가 있습니다. 자, 열선 시트, 풀 오토 에어컨까지 필요 옵션은 다 들어있는, 어, 스포티지R 차량입니다. 이 차량 정말 합리적인 판매 금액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판매 금액 구백오십만 원입니다. 자, 이 가격으로다가, 어, 이 차량급 만나시기 쉽지 않으실 텐데, 어, 이 차량 구백오십만 원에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은 소모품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선에서, 어, 적당한 선에서 결정을 하셔야 되는데, 어, 가성비적인 면에서 단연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이고요. 어, 출퇴근 용도, 뭐 아이들 픽업 용도, 종교 행사나 취미 활동하시기에 부족함이 없는 차량입니다.
아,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 연락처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대차 관련해서 문의 주셔도 다 상담 도와드리고 있고요. 코로나로 인한 비대면 거래, 탁송 거래 다 진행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은 친절하게 답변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지금까지 올바르게 차량을 판매하는 올바른 중고차의 황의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